김건희가 왜 브이제로라는 말들을 우리가 심심치 않게 삼 년 동안 했냐면 그 차이는 학업의 뜻이었습니다.
음.
국정운영의 학업을 윤석열이라는 인물은 좀 등한시했고 먹고 마시고 노는데 좀 썼다면 김건희는 부지런했어요. 새벽에도 카톡을 하고 텔레그램을 하고 지금 드러나는 걸 보면 열여섯 개 혐의 중에 정말 부지런하게 사람을 만났다. 로봇계 사업자부터 뭐 서희건설의 어떤 관련된 것들, 뭐 도이치모터 주가 조작 범들, 뭐 이종 블랙펄 해서 채해병 특검 뭐 이런 부분까지 다 꽂혀 있잖아요. 그러면은 동등한 입장에서 공천권, 방무 개입 이런 부분들도 저는 명태균 씨 말이 사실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저는 김건희 씨가 사실상 지난 윤석열 정부의 실질적인 대통령 역할을 했고 말한 대로 윤석열 전 대통령은 얼굴마담이었다. 근데 사실 이 지금 드러나는 여러 가지들을 보면 그냥 뭐 내란 특검이나 채해병 특검을 빼더라도 김건희 특검만 지금 진행되는 수사 과정만 봐도 아, 십이월 삼일 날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불법 계엄을 했는지 이해가 돼요.
음.
이게 불법 계엄을 하지 않고서는 언젠가는 그러니까 어, 삼 년 천일 되는 때 지금 했는데 그럼 이 년이 지나고 나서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면 이거 김건희 씨가 감당이 될까요? 이거는 새로운 정권에서 못 막아주는 겁니다. 그래서 필리핀의 그 이멜다, 마르코스 이멜다의 부부처럼 거기가 육십오 년에 집권해서 칠십 년도에 그 말하자면 그 이 쿠데타를 해서 팔십오 년까지 해먹습니다. 그리고 온갖 부정부패를 저질렀죠. 저는 그걸 꿈꾼 게 아닌가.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오 대 오의 일 대 일의 맞, 맞통치 참 그 어쩐지 삼 년이 이상하다 싶었어요.